아나운서만 봐도 어깨가 말랑말랑해 보이진 않아요.
네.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 굉장히 딱딱해 보이거든요.
아, 네. 네.
이 운동 많이 하신 분들은 보통 다 저는 딱딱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깨 뭉침이랑 다르게 봐야 하는 건지 뭐 다르게 봐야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또 같이 연관이 있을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종호 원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깨 뭉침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딱딱 딱딱해지는 거죠.
음. 네.
근데 쉽게 말하면 저희가 이제 압진, 그러니까 진단을 할 때 눌렀을 때 아픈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실제로 예컨대 어떤 환자분들이 저 어깨 딱딱한 거는 어제 운동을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럼 제가 확인을 시켜드려요.
어.
아, 이 어깨가 딱딱한 게 이제 아픔이 느껴지는 거는 치료를 해야 될 부위고, 아, 아픔이 느껴지지 않는 거는 치료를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구분해 드리는데요. 근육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상태에서 힘을 잘 발휘하는 거예요. 저희가 운동하러 갈 때 헬스장 간다고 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죠?
네.
어, 스트레칭을
그렇죠.
스트레칭, 네.
하잖아요. 그리고 좀 이렇게 러닝머신도 좀 하고, 그렇게 되면 몸이 낭창낭창해지거든요.
음.
어, 예,
부드러워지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상태에서 운동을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바람직한 근육은 부드러운 상태, 그러니까 말랑말랑한 상태가 어, 힘을 더 잘 쓸 수 있는 상태인 거고, 다만 일시적으로 이제 어제 팔굽혀펴기를 많이 했다거나 턱걸이를 많이 해서
음.
아.
딱딱해지는 펌핑 상태가 되면 근섬유가 찢어진 상태여서 하루 이틀 정도 회복이 되는 상태인데요.
네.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해서 딱딱한 상태는 눌렀을 때 아프거나 문제가 되지 않고요.
음.
네.
이제 환자분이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힘들어서 이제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통증이 같이 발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 두 개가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그 어깨 뭉침에 대해서 제가 듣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음. 네.
음.
생각이 나는데 그 저희 어머니께서 저 사실 그
네네. <laughs> 네. 음.
음.
운동도 평소에 많이 하시고 몸도 건강하셔서 젊을 때는 어깨 뭉친다는 얘기를 해보신 적이 거의 없거든요.
하시고. 네. 음. 네.
그런데 저 때문인지 뭔가
음.
아,
<laughs> 예,
맞습니다.
스트레스.
나이가 드시면서 자꾸 요즘 들어서 어깨 아프다, 어깨가
<laughs> 네.
음.
뭉친다 말씀을 많이
음.
음.
네.
음.
하시는데 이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어깨가 왜 뭉치는 걸까요?
음.
이게 참 그 우리 아나운서님 말씀이 맞습니다.
아, 그래요? 저 때문인가요?
<laughs> 네.
아들로 인한 스트레스인가요?
아, 네.
아들 걱정.
<laughs>
왜냐하면 어깨 근육 중에 제일 큰 근육이 흉쇄 유돌근 그리고 이제 승모근 이런 근육들인데요.
네. 음.
예.
그런 근육들은 뇌신경의 직할 지배를 받아요. 그게 무슨
아.
어,
뜻이냐면 우리 고대 인류의 습성인데요. 위험할 때 얼른 일어나서 도망가야 됐었거든요, 옛날에는.
네.
네.
그래서 그런 습성들이 일부 근육, 그러니까 승모근이나 상부 승모, 상부 승모근이나 흉쇄유돌근을 직활적으로 지배해서 자다가도 일어날 수 있게 긴장하며 움직일 수 있게끔
아,
음.
직접 지배가 되어 있어요.
네.
예.
이런 근육들은 스트레스랑 아주, 미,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있거든요.
네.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갱년기 여성 환자분들이 자식 걱정을 한다거나 그러면 엄청난 스트레스시잖아요.
아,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서 양쪽 어깨 긴장이 들어오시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특별히 일을 하지 않아도 어깨가 뭉치시는 분들은 이런 걱정과 스트레스가 뇌신경에서 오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뇌에 직접 지시를 받는 부위가 바로 이 어깨인데
아.
네.
네.
스트레스가 이제 <laughs> 스트레스에 그러니까요.
좀 잘 좀 해드려요. 네.
어, 제가 어머니한테 그러니까요.
<laughs> 불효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아, 정말 어머니한테 더 잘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음.
자,